로보락 로봇청소기 S9 MaxV Ultra S90VER+ EWFD32HRR 는 청소의 혁신을 경험하고 싶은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Artlist.io.
이 제품은 22,000Pa 강력한 흡입력으로 미세먼지와 반려동물 털까지 한 번에 제거해주며 진공청소와 물걸레 청소를 동시에 수행하여 청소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특히 청소가 끝난 후 자동으로 먼지통을 비우고 물걸레를 세척하는 완전 자동화 기능은 바쁜 현대인에게 큰 매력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AI 장애물 인식 기술로 다양한 장애물을 정확히 회피하며 온수 걸레 세척으로 바닥을 더욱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소음이 다소 있지만 일반 모드에서는 거슬리지 않는 수준이라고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로보락 S9 MaxV Ultra는 청소 시간을 절약하고 생활의 질을 높여주는 스마트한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